네. 청삼 고진아입니다. 먼저 일본 선교를 무사히 다녀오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평소 선교에 크게 관심이 없던 저였는데 제자반을 시작하면서 손 목사님으로부터 선교를 권유받았습니다. 사실 저는 바쁜 회사 일과 제자반으로도 벅찬 일상을 보내고 있던 터라 내 마음 가운데 선교는 갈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자꾸 선교를 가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주일 설교 말씀을 들을 때, 또 책을 읽을 때, 성경책을 읽을 때 모든 것이 선교로 연관되어 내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라 생각지 않고 나의 양심의 찔림이라 여겨 외면하고 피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끊임없이 제게 선교를 가기 원하시는 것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알려주셨습니다. 저는 고민 중에 나의 휴가를 하나님께 드리자고 결심하고 일본 선교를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본 선교는 어린이들을 위한 VBS 위주로 진행된다고 들어서 이전에 주일학교 교사로 봉사했었던 저에게 제일 적합한 선교지라 생각했습니다. 선교팀이 꾸려지고 훈련이 시작되어 정말로 주중에 매일 교회를 와야 했습니다. 이것이 저에게는 또 하나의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나는 선교 기간 8일을 주님께 드리기로 했는데 처음 생각보다 너무 많은 시간을 드리는 거 아닌가 고민했습니다. 일본에 도착하고 VBS를 위한 준비를 시작하고 또 아이들이 캠프장으로 오고 정신없는 나날을 보냈습니다. 꽉 짜여진 스케줄에 같이 선교해 온 지체들과 사적인 얘기를 나눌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VBS 이틀째 되던 날 저는 아침 식사 때부터 저녁 예배까지 제가 준비했던 공연들을 모두 보여줘야 했습니다. 제일 바쁜 날이었고 또 아침 큐티 시간에도 말씀 묵상보다는 다음에 할 공연들로 머릿속이 꽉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아이들과 마주칠 때 아이들이 날 외면하고 또 일본 TA들과도 서로 외면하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런 것들이 제 마음에 상처로 다가오고 또 내 자신의 못난 점 때문에 저들이 날 외면하는 것 같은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에게 이런 마음을 얘기하고 나누고 싶었지만 모두들 바쁘고 지쳐 보였습니다. 그때 드는 생각이 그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말하고 의지하자라는 거였고 누군가 선교 가기 전에 저에게 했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선교지에 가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만 보이고 그 가운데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때가 바로 그 순간이라 생각하여 그날 하루 시간 날 때마다 성경책을 읽고 기도했습니다. VBS가 끝나고 선교가 끝나갈 즈음 저는 초조해지기 시작하고 실망감이 밀려왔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까지 보내신 분명한 목적이 있을 텐데 나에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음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선교를 끝내고 미국으로 돌아와 그동안 밀렸던 업무들을 처리하느라 일주일이 정신없이 지나갔습니다. 그 다음 주에 저에게 누군가로부터 제가 일본 선교를 간 기간 동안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났음을 알게 되었고 그것들을 피해가게 하신 하나님의 뜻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선교 가기 전 회사 업무에 소홀했던 것 때문에 무거웠던 마음은 또한 회사분들이 선교 가는 저를 위해서 많은 부분 배려해 주신 걸 알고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 저는 하나님이 나를 선교지로 보내신 목적이 뭔가 나에게 세상적인 필요를 채워주리라 기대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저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시는지 알려주시려고 일본을 보낸 것이라 생각합니다. 내가 힘들 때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세상의 친구들에게 의지하고 사람에게 위로받으려 했는데 이번 선교를 통하여 온전히 하나님께 의지하고 내 마음을 치유받는 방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진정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매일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시간에 이제는 조금은 열방을 위한 기도하는 나를 발견합니다. 이렇게 조금씩 변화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노력할 때 내가 기도하는 그 세상적인 필요들은 자연스레 채워지리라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선교를 통하여 주신 말씀으로 끝맺음을 하려고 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감사합니다.